전설의 모자왕.
안녕하십니까, 모자왕입니다. 자, 오늘은 음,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얼굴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거예요. 어, 제가 이번 영상 찍을 때는 좀 자연스럽게 찍는 걸 하고 싶어 가지고 대본이 없습니다. 대본 없이 그냥 계속 제 머릿속에 있는 걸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하는데, 제가 이름을 잘 기억을 못하거나 공식들이 잘 기억이 안 나면 그냥 막 빠르게 패스해 나갈 거거든요. 그런 부분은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이 좀 말도 제대로 못하고 어버버버 하긴 하지만, 그래도 그 영상을 통해서 좀 더 정확한 지식은 거기서 좀 얻어주시고, 저는 다시 한번 좀 편안하고 빠르게 음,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드는 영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대본도 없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어, 얼굴형을 이야기하는데 뭐 어떤 회사는 여섯 가지, 어떤 회사는 일곱 가지 하면서 뭐 여러 가지 얼굴 형태들을 이야기해요. 계란같이 동그라면서 위에는 약간 둥그스름하고 밑으로 내려올수록 뾰족한 형태, 계란형. 어, 뭐 최고의 얼굴형이라고도 얘기하고, 역삼각형형, 위가 계란형보다는 둥근 게 없고 약간 좀 뾰족하다. 여기 턱이 좀 뾰족한 사람들, 그리고 위, 여기 좀 머리가 조금 더 크고 턱이 뾰족한 사람들, 역삼각형. 이 두 가지 얼굴 형태 잘 기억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완전 동그란 형, 라운드형, 그 다음에 광대뼈가 약간 튀어나오면서 이마가 좀 좁고 얼굴 이 턱이 약간 뾰족한 형, 하트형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되게 귀엽고 동안인 얼굴들이 좀 그 형태, 하트형. 그 다음에 얼굴 긴 사람들, 말상이라고 얘기하는 오브롱, 그리고 이병헌 씨처럼 턱 각지고 광대뼈 강하게 튀어나오고 이렇게 좀 각이 얼굴에 많은 분들, 다이아몬드형. 그리고 얼굴 네모난 도시락 같은 그 사람들, 스퀘어형. 머리는 좀 작은데 턱이나 이런 데가 좀 더 부각되고, 사각턱, 이 스퀘어랑도 좀 비슷하지만 머리가 좀 작은 분들, 삼각형형, 역삼각형의 반대 정삼각형. 이렇게 다양한 명칭들을 만들어 놓고 이야기하는데요. 제가 이전 영상 장두형이냐 중두형이냐 단두형이냐 얘기할 때도 그런 거 대충 필요 없이 거울 보고 그 특징을 익혀라 라고 얘기했잖아요. 얼굴형도 마찬가지예요. 이거 나는 무슨 형이다 무슨 형이다 이렇게 굳이 지정할 이유가 없어요. 또 왜냐면 계란형이 살찌면 라운드형 되는 거고요. 이 다이아몬드형이 또 살찌면 사각형 되거나 정삼각형 되거나 이렇게 얼굴 형태는 계속 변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굳이 알 필요는 없고, 하지만 거울을 그 내 얼굴을 쫙 바라보고, 아, 난 광대뼈가 많이 튀어나왔구나, 아니면 내가 턱이 뾰족하구나, 턱이 네모났구나, 이런 걸 좀 알아야 되는데, 저도 지금 카메라를 보고 이렇게 약간 목을 좀 접은 상태로 이렇게 쳐다보면 뾰족해요. 내 얼굴 이렇게 들고 정면 쳐다보면 둥글하기도 하고 계란형에 가깝기도 하고, 제가 예전에 보름달같이 둥근 때가 있었거든요. 안녕하세요. 프리미어의 권혁신이라고 합니다. 음, 저는 지금까지 모자를 하기로 결심한 지 한 십구 년이 지났는데요. 어디 인터뷰할 때 정말 보름달 뜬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지금은 살을 좀 빼서 약간은 계란형처럼도 갈 수 있다. 뭐 이렇게 좀 변형이 됩니다, 얼굴형은. 그래서 너무 얼굴형과 두상형에 집착할 필요는 없고요. 그냥 나 스스로 내 얼굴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고 알자. 그리고 어떻게 가면 좋겠다. 이런 결론을 도달해야 되는데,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두형은 중두형이나 장두형의 장점 쪽으로 갈 수 있게 헤어에서도 뒤통수 볼륨을 살려주고 모자를 썼을 때도 뒤통수가 좀 튀어나올 수 있게, 그런 걸 알고 나면 이렇게 보완해가지고 단두형의, 단두형의 장점은 유지하면서 단점은 또 보완해주는 그런 형태를 갈 수 있고요. 얼굴형에서도 계란형, 역삼각형형 최고입니다. 예, 그 형태가 나올 수 있게 내 얼굴형을 그쪽으로 갈 수 있게 하는 방법을 찾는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도 좀 더 살을 빼면 다이어트가 최고의 성형이라고 이야기하던데, 조금 더 살을 빼서 계란형에 가깝게 여기에 있는 이 살들이 좀 없어지면, 네, 어유 모자, 예, 이렇게 손으로만 가려도 어유 그냥 얼굴 작아 보이고 모자 잘 어울리네요. 제가 군대 가기 전에 대학교 때 모자 정말 잘 어울린다고 그래서 매일매일 모자 쓰고 다녔던 사람인데, 군대 갔다 오고 살 좀 찌니까 얼굴 빵빵해 보인다 이런 소리 좀 많이 들었거든요. 근데 그때 이제 일반 모자를 써서 그런 거고, 지금처럼 큰 모자를 썼으면 어 모자 잘 어울리네 계속 쓰고 다녀도 남들이 뭐라 안 할 텐데, 아무튼 그런 게 있습니다. 그래서 거울을 보시고 내 얼굴을 이해해야 됩니다. 내 얼굴형은 역삼각형이나 달걀형 쪽으로 가주는 게 사람들이 보기에 편하고, 아, 굳이 얼굴형에 대해서 이슈가 되진 않을 거예요. 그쪽으로 보이는 쪽으로 착시 효과를 유도하면, 얼굴에 착시 효과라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. 이 얼굴이 동그란 사람은 이 브이넥을 입어주면은 약간의 이 동그라미, 이 브이넥의 라인과 이제 만나지면서 이 얼굴의 뾰족함을 이 목에 있는 이 살색이 만들어주는 게 있고요. 각이 져서 다이아몬드형이나 이런 뾰족한 사람들은 브이넥 입으면 정말 난리 납니다. 느낌이 그냥 쎄해요. 뾰족함의 연속은. 그래서 그분들은 브이넥을 입지 않고 라운드를 입는 걸 추천하고요. 이렇게 지금 얼굴에서도 분명히 라인이 이렇게 살아있고 라운드가 살아있고, 라운드 제 브이넥을 입으면 또 어떤 다른 느낌을 내주겠죠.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브이넥을 입어서 이 라운드의 각을 좀 뾰족하게 착시 효과를 내준다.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고요. 얼굴 턱 아래쪽으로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, 이 얼굴 위에 모자가 들어가면서 또 모자가 약간 각을 살려주는 그런 형태의 모자를 잡으면 이 얼굴 라운드에 각이 좀 생기면서 착시 효과, 완충 효과, 뭐 이렇게 좀 상호 보완 효과가 이제 나오겠죠. 긍정적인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.
이게 정답이 없어요. 자기가 테스트 해보는 거예요. 그리고 정답을 찾아내는 거란 말이에요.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건 라운드는 각으로, 각은 라운드로 이렇게 보완해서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다. 얼굴이 긴 말상은 크라운, 크라운이 높은 거, 하이 크라운. 이 하이 크라운을 써서 밸런스를 맞춰가지고 하관이 길다. 그러면 이 밸런스를 맞춘다는 개념에서는 이 모자도 깊이가 높고 앞이 빡 서 있는 그런 저번에 말씀드린 지 식스 같은 형태가 얼굴 전체 밸런스를 좀 맞춰주는데 동의를 할 수도 있고요. 혹은 이걸 좀 낮은 걸 써가지고 얼굴 긴 거를 좀 커버한다, 뭐 요렇게도 얘기할 수 있는데 저도 정답은 모르겠습니다. 그거는 자기 스스로 거울 보고 정답을 찾아내야 돼요. 지피지기 백전백승. 저도 그래서 다양한 깊이의 모자, 다양한 챙의 모-, 길이 이런 걸 샘플로 계속 만들어 보면서 저한테 잘 어울리고 거울 보고 그래 이 정도면 예전 거보다 훨씬 낫다. 그리고 옆모습 이런 데 보고 아 괜찮다, 이렇게 판단한 모자를 요즘 만났고요. 그래서 매일매일 쓰고 다니고 있는데요. 중요한 건 자기 얼굴에 부각되는 부분이 어디고 그거를 어떻게 커버시킬 것이냐, 요 정답을 찾아내면 모자를 포기했던 분들이 모자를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이 모자를 쓰는 거에 대한 즐거움이 상당히 크거든요. 음, 패션을 좀 아는 사람 같기도 하고 나 자신을 좀 업그레이드 하는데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. 모자를 쓰는 거 자체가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찾아야 됩니다. 제가 정답은 못 드리는데 방법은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. 그렇게 각을 죽이는 거, 그 다음에 이 모자가 높이가 높은 게 있고 낮은 게 있어요. 그리고 캡 모자가 높이가 높은 거 낮은 것도 있지만 캡 모자가 아니고 베레모, 그 다음에 헌팅 캡 이런 거 납작한 모자 그런 걸 써가지고 긴 얼굴을 좀 높이를 낮춰주는 방법, 그리고 벙거지나 이런 챙 큰 걸 써가지고 얼굴 크기를 좀 줄여 보이게 하는 방법, 그리고 스냅백이라는 걸 써가지고 챙을 이렇게 위로 올리게 뉴에라 모자처럼 써가지고 동그란 얼굴이 이 하이 크라운을 써가지고 확장시켰잖아요, 위로. 그러면서 달걀 형태를 만들어주는 거, 이런 다양한 방법들이 있고요. 제가 좀 자신이 없어요. 제 얼굴에 대해서는 좀 자신 있게 이런 모자 저런 모자를 쓰는데 다른 분들의 얼굴에 대해서 자신 있게 이거다 저거다 라고 설명해 주는 게 위험할 것 같더라고요. 제 진정성 있는 제 youtube 채널에는 좀 위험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설명은 좀 자제를 하려고 노력을 할 거고, 이런 식으로 저런 식으로 한번 써봐라 뭐 이런 얘기를 좀 할 것 같고요. 어, 제가 어떤 친구를 옆에다 앉혀놓고 이 얼굴형인데 요 모자 어떤가 저 모자 어떤가 테스트하면서 좀 씌워보면서 찾아내는 과정 같은 거는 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계속 그런 기회를 만들어 가면서 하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얼굴형에 대해서 별 얘기 하지도 않은 것 같은데 벌써 십사 분을 찍었네요. 어, 편집하면 또 십 분이 넘어가겠죠. 네, 그래서 얼굴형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 알아두시고, 중요한 건 내 얼굴을 잘 이해하고 그걸 커버할 수 있는 모자뿐만 아니라 안경도 방법이 있어요. 안경을 각진 걸 쓰냐 동그란 걸 쓰냐로 또 얼굴형에 커버를 시키고, 마스크를 이만한 걸 써서 또 다 가려버리면 아, 그건 아닌 것 같고, 모자와 안경의 조화, 그 다음에 티셔츠 요 부분의 조화로 또 자기 얼굴을 한층 업그레이드 할 수 있거든요. 그걸 하기 위해선 얼굴의 특징을 알아야 된다. 요거 하나 얘기하려고 십 분 동안 얘기했네요. <laughs> 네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세요, 이사님들.